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5월 셋째 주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금, 어떤 지원금이 새롭게 시작할까요? 자, 바로 알아볼 텐데, 이번 방송은 조금 특별하게 중간 때부터 제가 그 네이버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소상공인 마이너스 통장 제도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는 곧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준비하시라고 필요하신 분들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정보니까 꼭 보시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정보는 전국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 대한 정책들, 어떤 분위기인지, 지금 정책, 소상공인 도와주는 정책들이 어떤 분위기인지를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막에 보듯이 사실 폭풍전 고요라는 제가 표현을 썼는데 왜 그런 표현을 썼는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산시 먼저 가볼게요. 자, 부산시 소상공인 특별자금 2차 보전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많은 분들이 왜 부산은 없냐 그러시는데, 이번에 그 소상공인 특별자금, 그러니까 소상공인 특별자금이라고 원래 있어요. 그 부산시에서 운영하는, 여기에 2차 보전, 그러니까 이자 지원해 주는 거죠. 2.5%로 확대했다고 합니다. 자, 부산시 소상공인 특별자금은 소상공인에게 자금을 대출해주고 이에 시에서, 그렇죠? 부산시에서 이자 비용을 일부 지원하는 이런 걸 2차 보전이라고 말씀드렸죠. 금융비용을 완화해주는 정책 자금으로 이제 알려져 있죠. 그래서 부산은행과 농협은행에서 각각 그 출원을 했죠. 그래서 보증재단에 20억 원씩 재원을 출원해서 만들어진 상품이고, 뭐 궁금하신 분들은 부산신용보증재단 쪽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실 이것도 어차피 특례보증이에요. 아시겠지만은 대출밖에 안 나요. 지금 소상공인 자영업자 뭐 정책이 사실 지금 뭐 대출밖에는 뭐 나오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에 부산시가 새로운 것도 아니죠. 원래 있던 건데 2차 보전을 좀 더 넓게 줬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자 지원을 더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신용보증재단 쪽에 한번 물어보십시오. 부산에 계신 분들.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대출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받을 필요가 없죠. 근데 내가 정말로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왕이면은 그냥 내가 은행 가서 그냥 맴땅에 헤딩하는 것보다 이렇게 부산시에서 2차 보전 해주는 이런 특별자금을 활용해 보자는 그런 취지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대구 중구 가보겠습니다. 대구 중구. 그러니까 오늘의 특징은 뭐냐면, 대부분의 그 소상공인 지원금 말씀드리면 부산과 대구 쪽에서 왜 우리는 없냐 <laughs> 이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근데 희한하게 또 이번 주는 부산과 이제 대구에서 하네요. 대구 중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례보증 최대 10억 원 특례보증 들어갑니다. 대구 신용보증재단, 대구은행, 그 다음에 중구청, 여기서 힘을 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대상자는요 중구에서 대구 중구입니다. 3개월 이상 영업 중인 소상공인이어야 되고, 대구은행 중구청 지점에 가셔서 뭐 특례보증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어차피 이것도 특례보증입니다. 그죠? 보증받아서 대출받는 거죠. 그래서 뭐 보증 한도가 꽉 차신 분들은 어차피 안 돼요 또. 그죠? 하지만은 이제는 뭐 보증이 남아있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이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업소당 한 3천만 원 이내에서 최대 5년 동안 저금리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얼마 전에 한 우리 여정가족님이 감사하다고 댓글을 주셨더라고요, 유튜브에다가. 왜 그러냐면 이제는 이런 걸로 저금리 대출을 받아서 대환을 하신 거죠. 기존 대출에. 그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울산이었구나. 울산이었나? 아무튼 그 얼마 전에 댓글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댓글을 볼 때마다 기쁩니다, 사실. 고금리를 저금리로 이제 갈아탈 수도 있겠죠. 이런 특례보증 받아서. 대출이자 2%도 2년간 지원받는다. 이런 걸 뭐라 그런다고요? 2차 지원. 아까 2차 보전. 이런 거를 2차 보전이라고 말씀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알고 있어야 내가 뭔가 권리도 내가 누릴 수 있겠죠. 그래서 아, 대구에서도 대구 중구에서도 2차 지원을 해주는구나. 2차 보전을 해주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EA 지원금 가보겠습니다. 광주 서구에서는요, 그 온라인 비즈니스 참여업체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광주 서구에 계신 소상공인 분들이 디지털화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라방이라고 그러죠. 라이브 방송 아니면 온라인 쇼핑몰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참여업체를 지금 모집하고 있으니까 광주 서구에 계신 소상공인분들, 아, 내가 디지털로 바꿔야 되겠다, 온라인으로 바꿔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소상공인 경영지원센터 광주 서구에 있는 여기 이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장수구는 카드 수수료 지원하네요. 매출 3억 원 이하 소상공인 분들에게. 요거는 되게 현실적인 지원이죠. 내가 냈던, 작년에 냈던 카드 수수료를 일부분을 돌려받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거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예고해드렸던 네이버에서 마이너스 통장 나온다는 거, 소상공인을 위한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이게 그러니까 대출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솔직히 의미 없어요, 사실. 그렇잖아요. 뭐 대출 필요 없으신 분들에게 굳이 이걸 뭐하러 봅니까? 그죠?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제는 긴급하게 써야 될 이런 일들이 있죠. 그리고 그 마이너스 통장, 그러니까 우리가 개인 마이너스 통장 있지만 소상공인을 위한, 그러니까 보증을 받아서 소상공인을 위한 마이너스 통장은 없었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네이버 파이낸셜, SGI 서울보증, 전북은행 이 세 개가 힘을 합친 겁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포용적 금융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어요. 이번에 맺었는데 저는 사실 요번에 이거를 보면서 전북은행이 있길래 저는 그 전라도 쪽만 이게 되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전북은행이 같이 들어가길래 그럼 전라도 쪽 라인만 이렇게 이게 들어가나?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소상공인 분들 다 해당이 됩니다. 근데 올해 하반기부터 시작하는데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보증상품 최초로 마이너스 통장 방식의 대출 상품이 나오는 거예요. 마이너스 통장이 뭐죠? 한도 만들어 놓고 뺏어 쓰는 거잖아요. 근데 그 보증을 누가 해주느냐? SGI 서울 보증 해줍니다. 그죠? 서울 보증의 보증서를 담보로 신용대출보다 경쟁력 있는 금리가 제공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통장 만들면 우리가 신용 기준으로 가잖아요. 신용 기준으로 마이너스 통장이 만들어지는데 그게 아니라 소상공인이 마이너스 통장을 만드는데 근데 서울 보증이 그 마이너스 통장에 대한 보증을 서주는 거예요. 약간 특이하죠, 되게. 그래서 이 보증서를 담보로 마이너스 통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상공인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최초예요. 보증상품 최초로 마이너스 통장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요것만 봐서는 좀 알 수 있죠. 어떤 느낌인지. 내가 만약에 보증이 안 나오면 사실 못 만들어지겠죠. 기본 조건이 보증이에요. 보증. 그죠? 근데 이게 민간 보증이거든요. 서울 보증 같은 경우는 이게 민간 보장이다 보니까 약간 커요. 사실 규모 자체가 민간 그 대신에 좀 더 깐깐하죠. 사실 더 깐깐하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거는 하반기에 나와봐야 알지만 굉장히 특이한 상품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소상공인분께서. 왜냐면 내가 다양하게 알고 있어야 필요할 경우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쓰면 좋죠. 마이너스 통장 안 만들면 좋은 거죠. 근데 내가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경우에는 내가 유리한 조건에 나보다 내가 나한테 더 유리한 조건으로 선택을 하시는 거죠. 이게 정보의 힘이죠. 그런데 다 되는 게 아니에요. 대상자가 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한 오프라인 사업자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네이버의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한 오프라인 사업자 대상 이겁니다. 그럼 이게 뭐냐 이거예요. 많은 우리 소상공인 분들이 이걸 잘 모르죠. 스마트 플레이스가 뭔지. 스마트 플레이스는 뭐냐면 여러분 그 네이버에서 뭐 예를 들어서 어느 어느 미용실 하면은 지도에 딱 뜨잖아요. 그죠? 지도에 뜹니다. 그냥 제가 가볼게요. 우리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네이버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네이버 왔습니다. 그러면 이런 게 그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라고, 여러분 그 상호 치면은, 여러분의 장사하는데 상호 치면은 이렇게 지도가 뜨는 데가 있어요. 이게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업장을, 내 사업을 이렇게 그 지도, 네이버 지도에 검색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제 플레이스라고 얘기하거든요. 여기에 등록된 소상공인 대상이에요. 그 예를 들어서 제가 얼마 전 우리 여정 가족님이십니다. 진테라피가 <laughs> 우리 여정 가족님이세요. 여정 가족님. 그래서 이제는 그 피부 관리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마사지 업을 하시는 분인데, 그래서 우리 여정 가족님 이양 하는 거 예를 듣는 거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진테라피 이렇게 그런 거예요. 저랑 상관없습니다. <laughs> 아무도 상관없는데 제가 조만간 여기 진테라피 사장님 얼굴 보여드릴게요. <laughs> 얼마 전에 제가 2년이 돼서 우리 여정가족님 그때 그 오프라인 모임 또 오셨었어요. 그래서 한번 들려달라고 하셔서 제가 잠깐 방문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생각이 나서 진테라피로 말씀드렸는데, 마곡동에 계세요. 서울 마곡동에 계시고, 예를 들어서 진테라피라고 쳤으면 이 스마트 플레이스에 이렇게 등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스마트 플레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등록된 소상공인 대상으로 마통, 마이너스 통장이 보증 받아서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세요? 이게 하반기부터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반기부터. 그리고 제가 이 진테라피 사장님하고 여정가족님이세요. 우리 여정가족님이신데 얘기를 좀 나눴어요. 그 소상공인 분들한테 지금 뭐가 좀 어려운가요? 물어봤더니 이렇게 이 스마트 플레이스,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 좀 나오게 하는 게 어렵다. 이렇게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의외로 많은 소상공인 분들이 이런 걸 어려워하시는 거죠. 특히 이제는 나이가 좀 있으신 소상공인 분들이나 네이버에 노출되는 거. 그래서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그 대표님께 어떤 말씀 드렸냐면, 그 다음에 내가 강의를 하게 되면 이런 걸 좀 말씀드릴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스마트 플레이스에 노출되게끔 하는 방법이라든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앞쪽에 노출될 수 있게끔 이런 걸 좀 말씀드릴까요? 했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필요하신 경우 이런 걸 한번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정가족님들 같은 경우에는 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고 프리랜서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필요한 경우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장사 잘 될 수 있도록, 결국에는 장사가 잘 되는 게 저는 여러분 편이잖아요. 우리 구독자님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저는 우리 구독자님이 잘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저도 지금 이왕 예를 듣는 거, 그래서 우리 여정가족님 장사 잘 되라고 <laughs> 이왕 예를 드는 거 진테라피라고 한번 쳐봤습니다. 자, 이런 게 스마트 플레이스고 여기에 등록된 분들만 아까 말했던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한번 다시 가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예.
마통, 소상공인을 위한 마이너스 통장 대상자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알고 계셔야 돼요. 이제 하반기부터 요게 시작이 되니까. 그래서 이 정보를 보신 분들만 이제 아시는 거죠. 이 정보를 보신 분들만, 아, 네이버가 하반기에, 네이버 파이낸셜이 하반기에 이런 상품이 나오고 내가 필요하면 해야 되겠는데 조건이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한 오프라인 사업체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그럼 미리 이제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해 놓으면 되겠죠. 그 방법은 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소상공인 지원 정책 분위기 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아까 위에 제가 그 전국지원금 좀 보여드렸을 때 되게 짧죠? 몇 가지 없었죠? 그죠? 특징이에요. 지금 분위기의 특징입니다. 뭐냐 그러냐면 제가 그냥 제 개인적 생각이에요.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은 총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직 1년이 남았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정치권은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일단은 뿌릴 게 필요해요. 그죠? 소상공인 표를 얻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소상공인을 지원하기 위한 이런 정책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 느낌이 뭐냐면 왠지 아껴두고 있는 느낌이야. <laughs> 지금부터 뿌리면 안 되고 딱 총선 시즌 돌아올 때 뿌리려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공표하고 그거에 대해서 밝히려고 뭐 여당이나 야당이나 뭔가 이렇게 아끼고 있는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너무 없어요, 지금. 그 흔한 뭐 특례보증 얘기도 갑자기 사라지고요. 없어요, 지금 일단. 그러니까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표를 의식해서 지금 일단 발표하기 전에 먼저 던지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아니, 왜냐하면 너무 없어요. 지금 소상공인 어렵다는 뉴스 막 나오죠? 대출 위기다, 뭐 한계 상황에 왔다, 이런 뉴스는 막 나오겠잖아요, 오래전부터. 근데 그거에 대한 대비가 없어요. 그거에 대한 대책이 지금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 안 나와요. 그래서 항상 그랬어요. 그러니까 선거 앞두고는 뭔가 이렇게 계속 발표가 팡팡팡 나오잖아요. 막 이렇게 지원하겠다, 저렇게 지원하겠다, 막 발표하고 막 그렇잖아요. 그거를 위해서 아껴두고 있는 느낌이에요, 제 느낌은. 저는 이게 매일 보잖아요, 사실. 여러분 위해서 저는 매일 봅니다. 오늘도 그랬어요. 이게 오늘 방송이었습니다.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토요일마다 이 정관용의 시사본부, 우리 정관용 교수님과 같이 시사본부 이거를 이제는 했는데, 권역 중에 1타 경제라고. <laughs> 아이고, 제 이름을 얘기해버렸네. 뭐 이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무튼간에 하는데, 오늘 저에게 이제 그 질문이 뭐였냐면, 끝에 가서 질문이, 이제 마지막 할 때 질문이 나중에 한번 보세요. 예. 오늘 바로 직전이었는데 앞으로의 그 윤석열 정부의 2기의 2주년에 대한 바라는 것 무엇이 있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럼 저는 이런 기회만 있으면 얘기를 해요. 방송 보시면 아실 겁니다. 다시 보기 하시면 아시겠지만 뭐 서민에 대한 정책, 서민에 대한 민생에 대한 경제도 필요한데 소상공인 분들이 지금 너무 어렵기 때문에 소상공인에 대한 따뜻한 배려적인 정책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오늘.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말씀드렸죠. 계속 나와, 이런 얘기를 누군가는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방송과 관련이 있으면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방송과 전혀 관계없으면 얘기를 안 하죠. 근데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laughs> 이 윤석열 정부 2주년 이제 경제 분야에서 바란 점이 무엇냐고 저한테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저는 얘기했어요. 그게 팩트니까. 아니, 그게 팩트잖아요, 사실. 제가 만약에 거짓말을 했으면 그건 안 되겠죠. 근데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일단 민생에 대한 경제, 민생 경제에 대한 챙겨야 되겠고, 그 다음에 소상공인에 대한 어려움이 너무 가중되니까 소상공인에 대한 배려, 따뜻한 정책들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나 뭐 거짓말이 아니니까 팩트를 이제 전달해 드렸죠. 내가 어떤 얘기를 제가 하고 싶냐면, 누군가는 여러분 위해서 계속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거죠. 예, 여러분 힘내시라는 얘기예요. 결론은 뭐냐면 지금보다는 좋아질 거라는 겁니다. 지금보다 여러분 좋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힘내세요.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이 방송 혹시나 보고 계신다 그러면 여러분 매번 얘기 말씀드립니다. 지금보단 나아질 거예요, 진짜. 예, 아까 말씀드렸죠. 뭔가 지원을 하기 위한 폭풍 전 고요. 그 다음에 누군가는 여러분을 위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제가 됐든 그 누가 됐든 간에 조금만 버티시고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남아 계십시오. 우리 여정가족님 오늘도 인사해야 되겠죠. 자, 오늘이 이제 5월 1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주말에 또 놀러 가신 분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장사 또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주말 장사, 저녁 장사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뭐 어떤 상황이든 어떤 지금 어디에 계시던 간에 우리는 여정 가족입니다. 여정 가족은 항상 밀어주고 끌어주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우리만이라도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용기도 북돋아주고 힘내라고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제가 그 카페도 만들었었잖아요. 소자공 카페. 네, 소자공 카페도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많은 위로도 해주시고 많은 얘기 남겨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여정가족님들 항상 힘내십시오. 늘 여러분 편, 네, 여러분 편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도요, 많은 얘기 좀 남겨주세요. 예, 유튜브 댓글이던 아니면 그 네이버 가셔서 소자공 카페에 가시던 그 이야기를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듣고, 사실 여러분 이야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을 이해하게 된 거거든요. 정말로 그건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소상공인에 대한 관심, 소상공인에 대한 깊숙하게 알았던 분, 그러니까 저도 이제는 깊게 알지 못했죠. 근데 여러분과 대하다 보니까 여러분의 이야기를 제가 듣고 여러분이 얘기하는 거를 이제 듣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여러분이 정말로 지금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정말로 그 어려운 구간을 지나가고 있다는 거. 정말로 본인의 삶의 얘기, 내가 지금 오늘 있었던 얘기, 이야기들, 그리고 오늘 어떤 진상 고객을 만났는지 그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 저에게 들려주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대변해서 대신해서 스피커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야기를 댓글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소자공 카페에 가셔서 남겨주세요. 예, 거기 카페에 가면은 소상공인 이야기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진상 고객 고발 뭐 이런 거 <laughs> 그거 있어요. 그 얼마 전에 새로 만들었습니다. 예, 하도 진상 고객 요즘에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먹튀도 많고요. 진상 고객들 되게 많죠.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한 답답함을 토로하는 게시판도 새로 만들었으니까 한번 가셔서 한번 이야기 남겨주시고 제가 여러분 그 이야기 보면서 같이 이런저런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아시겠죠? 예. 누군가는 여러분 계속 이렇게 힘내라 힘내라 하고 있습니다. 아유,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우리 여정가족님들 진짜 얼굴 한번 만나 뵈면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찾아가면서 또 얘기 듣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뭐 몸은 하나고, 그죠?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이 온라인상에서 유튜브 보시면서 이렇게 또 SNS 하시면서 이렇게 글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서로 소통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늘 여러분 편, 늘 여러분 곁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 내실 거죠? 또 힘 나시죠? 아, 이게 이런 얘기하면 괜히 눈물 나오려고 해. 나는 이게 <laughs> 아니 무슨 생각이냐면 지금 남자가 뭐가 있죠? 잠깐만, 갱년기라 그러나? 아, 나도 늙었다는 생각이 드는 게 괜히 이런 얘기하면은요 그냥 마음이 짠하면서 괜히 글썽글썽 거려요. 그러니까 이게 남자가 늙으면 그렇다면서요. 아니, 생각보다 여러분 제가 나이가 많아요. 이게 <laughs> 그래서 그런가? 이게 호르몬의 변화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간에 가슴이 괜히 짠해졌어요. 아, 여러분 댓글 보면 진짜 짠해져요. 여러분 그 유튜브에 댓글 다시는 거 저 다 읽거든요, 사실. 읽으면서 물론 시간 없으면 때론 못 읽기도 하지만은 웬만하면 읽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때마다 가슴이 짠해지는 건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우리 아마 저의 인생의 선배님들, 우리 여정가리님들 선배님들은 제 마음이 어떤 건지 아실 것 같아요. 남자분들. 예, 나이 들면 뭔가 이렇게 그냥 좋은 감동적인 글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야기 들으면 마음이 짠해지고 이런 거 <laughs> 그럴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 웃으시라고, 예, 말씀드렸고 힘내시라고, 저라도 웃겨드려야지. 그죠? 예, 힘내십시오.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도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자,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